자, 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24년 1월 17일입니다. 끝전정에 대한 부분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끝전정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등에 난 꽃눈으로 이 정도의 간격을 두고 잘랐어요. 요거를 겨울에 해주게 됩니다. 겨울에 해주는 이유는 이 결과지에서 요 끝에 있는 요 눈은 힘을 받아서 쭉 길게 도장지가 날 수 있도록, 그래서 지하부에 있는 뿌리에서부터 꽃눈 있는 요 부분으로 양분이 잘 빨아들여서 올라갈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겨울에 이 끝전정을 해줍니다. 가을에 해주는 거는 약할 수가 있어요. 가을에 잎사귀가 있을 때 여기를 제거해주게 되면 가지와 연결되어 있는 뿌리가 점차적으로 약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끝에 있는 눈에서는 도장지가 길게 나오지 않겠죠. 1m 이상 길게 나와줘야 이 결과지와 연결되어 있는 배들, 잎사귀들 이런 것들의 영양분을 중간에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펌프 역할을 하는 부분이다. 주지 끝, 결과지 끝, 각각 주지, 결과지에 펌프 역할을 하는, 그럼으로써 중간에 있는 이런 꽃눈이나 아니면 잎사귀들, 열매, 이런 것들이 양분을 먹을 수 있게 되는 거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끝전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끝전정을 등에 난 꽃눈으로 하지 않고 요 옆에 있는 꽃눈이나 아래에 있는 꽃눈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래 난 꽃눈으로 하면 세력이 약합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이 가장 센 데가 등입니다. 그래서 등에 있는 꽃눈을 남겨놓고 꼭 끝전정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농가에서 만약 전정사가 왔는데 전정을 하는데 이 등에 난 눈을 남기지 않고 이 옆에 있는 눈을 남겼다거나 아래쪽에 있는 눈을 남겼다면 그 전정사한테는 반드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등에 난 꽃눈으로 끝전정을 해달라. 그리고 이 결과지의 끝은 이 결과지가 있는 꽃눈이나 이런 것들 중에 가장 높은 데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꼭 아주 길게 잘라야 될 이유는 없어요. 근데 길게 잘라주면 좋긴 합니다. 세력을 안정화시켜 주는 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좋긴 하지만 이 끝에 있는 세력은 약한 것보다 강한 게 좋다. 여기에 1m 이상 쭉 나와 주는 게 좋지, 이게 조금밖에 안 나온다 그런 거는 그만큼 여기 이 결과지나 주지의 양분을 많이 빨아 올리지 못한다. 그래서 제가 주지 같은 경우에는 3개를 남겨놓습니다. 하나는 약전정, 길게 놔두는 거죠. 2개는 강전정, 강하게 밑에 부분에서 잘라서 아래쪽에 도장지에 선단이고 기부가 되는데 이 기부 쪽에서 가까운 쪽으로 한 2가지 정도는 잘라줍니다. 그래서 거기선 강하게 올라갈 수 있게 해주고, 여기 위에서는 여기가 제일 높은 곳이다 라는 걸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끝전정과 이 결과지의 역할, 눈의 위치가 어떤 게 더 세력이 센지, 그리고 어떤 눈을 남겨놓고 끝전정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종합적으로다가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쩌다나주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